사람은 누구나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나게, 드러내게 된다고 합니다. 평소에는 웃음 가득하다가도 그 속에 슬픔을 숨길 수도 있고요. 겉모습은 또 이렇게 온화한 것 같은데 또한 속으로는 또 그 마음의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있는 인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 앞에 서면 모든 그 외적으로 보이던 외형적인 것들이 다 사라지고 그 사람의 믿음, 그 사람의 진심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드러나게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만약 오늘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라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을 드러내며 무엇, 어떤 고백을 하며 우리의 삶을 마칠 수 있겠습니까? 또 억울한 고통과 사람들의 미움 앞에서도 여전히 주님을 향한 믿음과 용서를 드러낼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첫 순교자 스데반의 마지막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하늘을 바라보았고 주님께 영혼을 맡기며 자신을 죽이는 자들을 위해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는 가장 비, 어, 비참하고 그리고 억울한 죽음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눈으로는 가장 영광스럽고 복음적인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스데반처럼 마지막까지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 속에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야 하는지 스데반의 예를 통해서 몇 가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습니다. 말씀을 항상 수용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은 공회 앞에서 긴 설교를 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아브라함, 요셉, 모세, 성막과 성전의 역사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성전에만 머무시는 분이 아니시며 항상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불순종과 그리고 선지자들을 박해한 죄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의, 이 말씀이 그들의 양심을 찌르게 된 것입니다. 청중들이 듣기에 불편한 메시지였죠. 왜냐하면 그들의 잘못과 불순종이 드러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성령의 검이 되어 유대인들의 마음을 찌르고 쪼갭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찔림을 회개로 바꾸지 못하고 분노로 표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심령, 골수를 찌르는 능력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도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마음이 찔려 했을 때 그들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삼천 명이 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마음에 찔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 톱질하다, 잘라내다, 찢어지게 하다라는 뜻으로 그들의 마음이 톱질당하듯 찢겼다는 그런 강렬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 이를 갈다라고 하는 표현은 지옥의 고통이나 극도의 증오를 표현할 때 쓰이는 것입니다. 즉 말씀은 단순히 감동을 주는 수준이 아니라 내면 깊숙한 곳을 절단하는 고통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죠. 좌우의 날선 검과 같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말씀은 청중들의 양심을 찔렀지만 그들은 그 찔림을 회개가 아닌 분노로 바꾸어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은 스데반의 순교 장면을 통해 말씀 앞에서 나타나는 우리 인생들의 반응과 성도의 참된 믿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십사 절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라고 증언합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찔림을 회개로 바꾸지 않고 오히려 분노와 미움으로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가 단순히 논리적으로 설득되지 못한 수준이 아니라 청중들의 양심을 깊이 찔러 마음을 절단하듯 찢어 놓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찔림을 회개로 바꿔야 하는데 회개로 바꾸지 아니하고 오히려 마음이 강팍하여져서 격렬한 분노와 또 다른 증오로 반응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돌무더기밭처럼 힘겹고 불편하게 다가옵니다. 말씀은 우리의 죄를 찌르고 숨겨둔 상처를 드러내며 양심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찔림과 불편함 속에 하나님의 보화가 숨겨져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칠 장에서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청중들은 마음에 찔렸지만 그 찔림을 보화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분노로 바꾼 것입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설교와도 아주 극명하게 비교되는 것이죠. 베드로가 오순절에 모인 그 회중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바로 메시아다라고 선포했을 때 그들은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의 찔림을 회개와 순종으로 받아들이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 속에는 생명을 살리는 하늘의 보좌가 들어, 보화가 들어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찌를 때 우리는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때문에 불편함이 생길 때 그것은 오히려 은혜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찔림이 올 때 그것을 회개로 바꾸셔야 합니다. 설교가 불편하게 느껴지고 하나님 말씀이 불편하게 느껴집니까? 그러나 그 불편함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은혜의 출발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떤 말씀이든지 말씀 속에서 은혜의 보화를 캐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죽음 앞에서도 하늘을 바라볼 수 있어야 진짜 믿음입니다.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죽음 앞에서도
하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보좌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랬습니다. 스데반은 사람들이 자신을 향하여 돌을 들어 죽이려고 할 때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래요, 다른 반응을 보이는데 오십오 절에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라는 표현에서 하늘을 우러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시선을 고정하다, 집중하여 바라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 두려움과 분노의 군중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 하늘만 바라본 것입니다. 스데반은 단순히 하늘을 그냥 힐끗 한번 쳐다보고 만 것이 아니라 온 마음과 시선을 집중해서 하늘을 바라보게 바라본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영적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스데반은 지금 군중들의 분노와 살의가 자신을 향해 몰려오는 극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손에는 돌이 들려 있고 그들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들의 눈빛을 보지 않았습니다. 죽음의 위험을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시선을 땅에서 거두어 하늘에 고정시켰습니다. 이는 곧 성령 충만한 사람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단순한 감정의 고양이 아니라 고난과 죽음의 위험 속에서도 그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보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경은 대부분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서 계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스데반을 맞이하시고 그의 증언을 변호하시며 영광으로 그 스데반을 환영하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땅에서는 정죄받고 돌에 맞아 죽게 버려진 것 같지만 하늘에서 주님이 일어나 그를 영광 중에 안으시고 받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이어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받으시옵소서라는 뜻은 환영하다 또는 품에, 품어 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이 주님 품에 안길 것을 확신했습니다. 스데반은 땅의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았지만 하나님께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땅에서는 분노의 돌을 맞았지만 하늘에서는 주님의 기립박수를 받은 것입니다. 이 본문은 성도의 진정한 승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맞이하시고 인정하시는 것이 진정한 삶의 가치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의 시선이나 사람들의 평가를 바라보고 있을까요? 아니면 주님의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세상의 평가에 너무 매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쉽게 우리를 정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스데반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늘을 바라보고 주님의 박수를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며 주님의 박수를 기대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환경에 매이지 아니하고 하늘을 바라봅니다. 우리도 스데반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하늘을 바라보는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난 중에도 죄인들을 용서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 중에도 죄인들을 용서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십팔 절, 육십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데반은 군중의 분노에 휩싸여 성 밖으로 끌려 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두 가지 표현이 나오는데 성 밖이라고 하는 장소와 그리고 증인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첫 번째로 성 밖이라고 하는 내용은 구약의 율법에 따라 신성 모독자는 성 밖에서 돌에 맞아야 했습니다. 당시는 성 안에 공동체를 형성하고 사는 문화이기 때문에 성 밖으로 내친다는 말은 그 공동체로부터 분리시켜 곧 그를 단절시키겠다, 사회로부터 단절시키겠다는 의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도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다고 증언합니다. 스데반은 바로 그 주님의 길을 그대로 따르는 제자가 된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는 때로 세상 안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성 밖으로 내몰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가 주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증인들이라는 표현입니다. 원래 법정에서 증언하는 사람을 뜻하는데, 그러나 교회 역사 속에서 후대의 단어는 순교자라는 의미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데반은 단순한 증인이 아니라 자신의 피로 그 증언을 확증한 첫 번째 순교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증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그 모습을 보는 증인들인 것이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르는 일에 증인이 되었고 그들의 인생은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사울이라는 청년이 등장합니다. 그는 증인들의 옷을 지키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스데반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사울이라고 하는 열심당원, 이 바리새인 중에 특바리새인을 어, 이 스데반의 순교로부터 시작하여 회심시켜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는 계획을 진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즉 스데반의 순교의 죽음은 사울의 회심의 씨앗으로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무리들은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며 스데반을 돌로 쳤습니다. 그런 군중들 앞에서 돌에 맞아 죽어가는 스데반은 하나님께 두 가지의 기도를 드립니다. 스데반의 기도 첫 번째, 무슨 기도인가요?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첫 번째 기도를 드립니다. 여기서 받으시옵소서라는 말은 환영하다, 품에 안아, 안아, 품에 안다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와 또 같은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스데반은 아버지가 아니라 주 예수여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부활하신 예수께서 하나님과 동등하게 영혼을 받으실 수 있는 구원의 주님을 고백하는 고백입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이 주님의 품에 안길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주님께 맡겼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스데반의 기도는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신을 죽이는 원수들을 위한 용서의 기도를 드립니다. 여기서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말은 법정 용어로 죄목을 세우다, 기소하다 라는 뜻입니다. 즉 그 죄를 하나님 앞에서 기록하지 말아달라는 간구입니다. 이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를 그대로 닮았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인 것이죠. 스데반은 죽음의 순간에도 주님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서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을 용서했습니다. 스데반은 죽음의 순간에도 그리스도를 닮는 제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은 스데반이 죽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자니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성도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을 향한 잠에 불과함을 보여줍니다. 초대 교회에는 성도의 묘지를 코이미테리온이라고 해요. 이 뜻은 잠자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영어로 cemetery라 해서 공동묘지를 의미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잠시 잠을 자다가 주님 다시 오는 날 깨어 일어나 부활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을 발칵 뒤집어 놓은 찰리 커크라고 하는 청년이 저격을 당했죠. 뭐 위대한 미국을 재건하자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다 하는데, 뭐 그의 어떤 진영이 어떻고 뭐 무슨 것을 주장했다, 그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찰리 커크의 장례식에서 그의 아내가 이렇게 에, 에, 그 장례에 온 사람들 앞에 고백하는 것을 어, 영상을 통해서 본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의 남편 찰리 커크는 자신을 암살한 그 청년과 같은 이를 구원하고자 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 청년, 그를 용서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원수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남편이 그를 향해 하려던 것은 증오가 아닙니다. 복음을 통해 아는 답, 그것은 사랑, 항상 사랑입니다. 원수에 대한 사랑입니다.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의 찰리, 찰리, 당신을 자랑스럽게 만들 거예요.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이라고 어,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참 젊은 나이에 아이들이 갓난 아기들이더라고요. 품에 안고 있는 아주 세, 많아야 네 살 정도 돼 보이는 아이들 둘을 데리고 이 장례식장에 참석한 이 찰리 커크의 아내는 오열하면서 이 고백을 했습니다. 정말 남편이 하루아침에 총에 맞아 죽은 상황에서 그 남편을 저격한 사람을 용서한다고 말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사랑에 이 모든 것들을 다 맡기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은 겉으로는 비극이었지만 실상은 가장 큰 승리였습니다. 땅에서는 돌에 맞아 죽었지만 하늘에서는 주님께서 일어나 스데반을 맞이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며 수많은 상처와 억울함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용서와 사랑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복음의 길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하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을 닮은 삶이며 죽음마저 이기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하는 것이 복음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스데반처럼 용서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을 닮은 삶입니다. 스데반의 믿음이 진짜 믿음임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는 삶인 것이죠. 스데반의 믿음은 죽음 앞에서도 하늘을 바라보고 영혼을 주께 맡기며 원수까지 용서한 그리스도를 닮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 한번 스데반의 믿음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를 바라보고 영혼을 주께 맡기며 원수까지 용서한 그리스도를 닮은 진짜 믿음입니다.
아멘. 스데반처럼 하늘을 바라보고 주께 영혼을 맡기며 사랑과 용서로 마무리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스데반의 기도가, 스데반의 이 마지막 장면이 우리의 마지막 장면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늘을 향하여 시선을 고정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하여 변론하고 우리를 맞이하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도 믿음으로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